안녕하세요, 민트초코입니다. 제가 오늘은 이걸 만들어 볼 건데 이게 되게 좋아요. 준비물도 구하기 쉬운데 안 좋은 점이 손에도 많이 묻고, 준비물은 두 개인데 섞을 것 통 빼면은 두 개인데 그 중에 그 두 개 중에 하나가 너무 많이 들어가서 안 좋기도 해요. 네, 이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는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은 물이 생겨서 그렇게 좋지도 않아요. 아직 섞을 통, 섞을 것, 이 좋은 풀, 그리고 물감. 먼저 통에다가 이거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깜빡. 뭐지? 분명 뺐는데 왜지? 네, 전 요 정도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이 색깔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그렇게 이렇게 하고 섞어주면은 살짝 이렇게 하면서 뭉쳐요. 아, 맞다. 그리고 통이 더러운 점 양해 부탁드리기 바란다. 죄송합니다. 이렇게 뭉쳐요. 손에 안 묻었으면 좋겠네요. 제가 진짜 저번, 저번 주쯤인가? 저번 주, 저저번 주, 아니야. 저번 주 일요일이었던 것 같아요. 그때 이걸 만들었는데 되게 보라색으로 만들었는데 되게 잘 되고 손에도 안 묻고 그랬는데 지금 보라 색깔로 하려고 했는데 보라 색깔이 없어서 이 색깔로 하고 있는 겁니다. 아, 팔 아프다. 물감 조금만 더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물감이 없어요. 되게 많았는데 아까. 그래서 물감이 너무 많이 필요해서 그것도 단점이에요. 제가 요새 못 올린 이유가 올리고 싶었는데 공, 그치, 시험 기간이라서 못 올렸어요. 그 점 양해 부탁드리기 바랍니다.
아, 됐다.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우와! 여기로, 아니, 여기 만져볼게요. 예, 안 묻어요. 지금 밖에 비가 와서 비, 빗소리가 들릴 수도 있는데 그 점 양해 부탁드리기 바랍니다. 지금 물기가 꽤 있는데 물감을 조금만, 진짜 조금만 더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왜 안 열리지? 아니야. 얘를 좀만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수채화 물감이든 아크릴 물감이든 다 돼요. 근데 수채화보다는 아크릴이 더 잘 되는 것 같기도 한데 저는 음. 아, 발 아파요. 아이고, 이렇게 됐어요. 지금 밑에 있는 거 좀 떼어줘야 되고. 네, 됐다. 홋. 음, 화면에서는 음, 무슨 색이지? 이게? 초콜릿색이, 초콜릿색처럼 보이긴 하는데, 아니야. 화면에서는 되게 저도 모르겠지만 이상한 색이 보이긴 한데 실제로 보면 되게 초콜릿색 같아요. 얘는 벌써 뿔이 생겼네요. 얘는 초콜릿색은 아닌데. 네. 음흠. 이것도, 얘도 꽤 좋은 것 같아요.
물이 생기네요. 이건 출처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보, 저는 슈리님 거 보고 해가지고 슈리님 출처 같기도 한데, 슈리님이 만약 손에 물감이 묻으면은 조연풀 조금만, 조금만 넣으라고 하셔서 제가 지금 넣어봤어요. 너무 많이 넣으면은 처음부터 다시 이렇게 해야 된다고 해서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그래요. 얘나 쟤나 그냥 비슷해요. 비슷한데 얘가 좀 더 나아요. 지금 만들고, 만들었던 얘. 둘이 섞어보겠습니다. 음, 섞지 않겠습니다. 네, 섞으면은 하나가 이상해져서. 아, 참. 찢어졌네. 오늘도 근데 저는 보라 색깔을 했을 때는 되게 점토처럼 잘 됐는데 지금은 좀 그렇네요. 그냥 물 같아요. 잘 흘러요. 흘러도 너무 잘 흘러요. 그래서 안 좋은 것 같아요. 다른 통에다 옮길 때나 그럴 때 특히 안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봐봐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옮겨야 되는데 이렇게 하고 이렇게 옮기기가 조금 어려울 때가 있잖아요. 있잖아요. 그래서 그때가 조금 좀 그럴 것 같아요. 하, 벌써 팔 분이네요. 지금 배가 너무 고파서 지금이 여섯 시, 여섯 시 삼, 사십 분인데요. 사십 분? 사십 분인데 저희 엄마가 일곱 시 반쯤에 오셔서 그때까지 참아야 돼요. 그래서 어제는 라면이라도 먹었는데 지금 돈이 없어서 용돈을 다 써버렸다 좀.
일단 그래도 봐봐요. 보세요. 이렇게 묻었을 때 음, 이렇게 묻었을 때 이렇게 또 이렇게 이렇게 떼어주시면 바로 없어져요. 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정도만 해주셔도 바로 없어져요. 그것도 좀 좋은 점이죠. 되게 이것도 이렇게 이렇게로만 만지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느낌이 훨씬. 네, 그럼 지금까지 물감, 물감과 좋은 불로 액괴 만들겠습니다. 안녕, 바이바이.